와이즈클럽. 당신도 투자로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뭐 우리 쪽 에이아이가 압도적일 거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좀 어렵지 않을까, 에이아이 발전이 산업적인 측면에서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로봇은 하드웨어 메커니즘이잖아요.
네. 네.
그런 부분들은 상당 부분 일본이 우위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중요한 것은
네. 또 하나가 그 지금 우리나라는 인공지능 AI 열풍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예, 예, 음, 음,
기업들도 그렇고 뭐 기업들이 이제 생존의 문제니까 투자자들은 훨씬 더 빠르고 작년 말에 미국에서 챗지피티 삼 점 오 버전이 이제 소개가 되면서 굉장히 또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 혹시 일본에서도 그런 에이아이 인공지능 이런 기술의 발전이라든지 사람들의 관심이라든지 이런 것도 높은가요?
음, 음, 음. 그렇죠. 한국하고 거의 같은 수준으로 높고, 그 다음에 어, 어제인가 신문 보니까 뭐 엔이씨에서 일본에 관한 한 뭐 우리 쪽 에이아이가 예, 압도적일 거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래요.
어, 그래요? 오. 네.
근데 뭐 그거는 전반적인 부분은 같다고 보는데, 저는 음, 좀 어렵지 않을까, 에이아이 발전이 산업적인 측면에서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결국 에이아이라는, 에이아이라는 게 각 분야별로 보면 학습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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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데이터들을 가지고.
네네. 네네네네.
근데 일본은 그 정보 시스템 자체가 예, indexing이 제대로 안 돼 있다 보니까,
아, 기초적인 자료부터.
예, 그 데이터 포맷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도서관이 있는데 도서관이 한쪽은 그 뭐 잠실 올림픽 스타디움처럼 큰 도서관이 있어요.
예, 예, 예.
거- 그 안에 가득 들어갈 정도로 책이 있다고 치고, 그 다음에 뭐 한쪽에서는 뭐 그거의 절반밖에 안 되는 체육관 정도의 사이즈의 책이 있다고 칩시다.
네. 음. 네.
그러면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저쪽이 잠실 쪽이 훨씬 더 장서가 많고 데이터가 많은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근데 그 문을 열고 들어가 봤더니 책이 정리정돈돼서 꽂혀 있는 게 아니라 책을 그냥 막 그냥 산지사방으로 던져놓고 이렇게 산처럼 쌓아놓은 거예요.
아,
자, 그런 경우하고 그거의 절반밖에 안 되지만 책꽂이에 쫙 꽂혀 있어갖고 이게 가나다라 순으로 다 색인이 다 이제 돼 있어서 정보가 있다고 칩시다.
아, 아, 아.
어느 쪽이 가치가 있겠어요?
후자죠, 당연히.
그렇죠. 저는 그렇게 봐요.
그게 이제 indexing이라고 표현을 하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전산 시스템이, 전산 시스템이 앞서가 있고 전산 시스템 최첨단이 돼 있어야만 그 데이터를 가져다가 유효하게 활용할 수 있는 건데, 그거를 그런 식으로 갖다가 쌓아놓으면 그걸 어떻게 쓰겠어요?
음, 음,
예를 들면 하나만, 예, 심플한 예를 들면 이래요. 대한민국은 어, 제가 알고 있기로 칠십팔 년도에 의료보험 제도가 시작이 돼서 시작됐을 때부터 우리나라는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주민등록번호가 도입이 됐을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육십이 년도에 도입됐었고 칠십팔 년도에 의료보험이 도입되니까 당연히 의료보험의 인덱스는 주민등록번호가 됐겠죠.
음. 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모든 국민의 의료보험 데이터에는 의료 처방전이라든지 진료받은 데이터, 이것들은 다 주민등록번호를 땡기면 우리 모든 데이터가 나오잖아요.
다 있죠. 나오죠, 나오죠. 네.
근데 일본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개인을 특정할 수 있는 번호가 없었으니까 이 사람의 번호는 그 의료보험 조합에서 매긴 번호가 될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우리가 회사를 그만두면 의료보험 조합도 바뀌고
그쵸.
이사를 가면 또 바뀌고, 그러니까 이 사람을 끝까지 trace할 수 없는 거예요.
네.
근데 일본 사람들은 저한테 그 얘기를 하죠.
음.
우리가 일억 삼천만 명이고 의료보험도 한국보다 훨씬 먼저 시작해서 데이터가 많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럼 제가 거꾸로 반문하죠. 당신 데이터 쭉 시계열적으로 나눠 뽑아낼 수 있냐고 물어보면 글쎄요, 이렇게 되는 거죠.
나눠볼 수 있냐? 아. 있는데 어디 있는지는 몰라. 막 이런 느낌.
그렇죠. 음.
야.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제 디지털 헬스케어를 하게 되면 그 데이터를 지금 우리나라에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이 가지고 있잖아요.
예. 네.
그래서 그 데이터를 우리는 데이터 삼 법에 의해서 데이터를 익명화해서 받아다가 에이아이로 학습도 시키고 뭐 연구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어. 그쵸, 그쵸, 그쵸. 이제 뭐 마이데이터라는 산업도 이제 시작이 됐고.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들이 가능해지는데 일본의 경우에는 그게 없으니까 그게 불가능해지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른바 빅데이터가 그냥 어딘가에 있는 것과 이걸 에이아이에게 직접 학습을 시킬 정도로 indexing이 돼 있는 거는 음.
큰, 그렇죠.
천지 차이인데.
빅데이터라는 말 자체가 데이터가 크면 빅데이터가 아니라 그 빅데이터는 좋은데 쓸 수 있는 빅데이터라 해야 되는 거지 쓸모없는 빅데이터는 의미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아. 음. 그쵸, 그쵸. 어.
근데 그게 이제 모든 분야에 그렇지는 않겠지만 어떤 그런 indexing이 필요하거나 체계적으로 정리돼서 보관돼야 할 예, 그런 분야에 있어서는 어려움을 겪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뭔가 에이아이로 만들어내는 시스템뿐만이 아니라 배경 데이터도 중요한데, 그 또 이게, 어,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 우리나라 국민들도 뭐 이제 한국계라고 해서 되게 많이 존경하고 좋아하고 있는데, 지난 이천십구 년에 우리나라 방한을 했을 때 재벌 회장들도 다 만났고 당시 대통령도 만나서 강조를 한 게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에이아이입니다.
음. 네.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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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공지능에 투자를 많이 해야 합니다. 엄청 강조를 했고, 소프트뱅크도 에이아이 쪽에 투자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음. 네, 네, 네.
물론 자신네들이 투자하지 않은 쪽에서 더 성과가 더 <laughs> 많이 빠르게 올라오고 있어서 좀 배 아프다고는 하는데, 일본도 에이아이 투자를 많이 하나요? 뭐 정부 지원도 많이 늘고 있고.
그렇죠. 정부에서 많이 투자하고, 어, 적극적으로 많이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오. 아, 그거는 뭐 의심의 여지는 없고 같이 그래서 어,
예. 그렇죠. 그러니까 투자를 열심히 하는데 가급적이면 투자하는 만큼 성과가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예, 그 부분이 기초적인 아까 예, 마이넘버의 그 플랫폼이 기반이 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 마이넘버 정책을 실시했기 때문에 의욕만큼 결과가 안 나왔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것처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그런 의욕치가 되지 않을까. 뭐 클라우드 한다고 그래갖고 일시적으로 클라우드로 쫙 흘러갔다가 어떤 그런 에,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일본 사람들도 새로운 테마에 되게 약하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지금 뭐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니까 일본도 에이아이에 적극 올인하고 투자하고 예, 덤벼들지만 음, 결국은 제가 보기에는 데이터 싸움일 거라고 생각을 하면, 근데 그게 이제 단순한 언어 엔진이라든지 언어 해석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른 이야기잖아요.
음. 네. 그렇죠.
예, 그쪽 부분은 충분히 일본이 또 앞서갈 수도 있겠죠.
어.
음,
우리나라도 뭐 네이버가 하이퍼클로바 X라고 해서 대규모 언어 모델 기반으로 한 것도 챗지피티 같은 것도 준비하고 있다고 하고, 카카오 브레인이나 이런 데서도 뭐 이미지화 시켜주는 거, 또 영상, 또 어떤 벤처 기업들은 음악을 대신 작곡해주고 이런 것도 굉장히 지금 많이들 상용화까지도 되고 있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일본에서도 그런 것들이 좀 나오고는 있을까요?
근데 일본 사람들은 또 한편으로는 저런 게 있잖아요. 일본 사람 장인 정신이 뛰어난 그런 것도 있으니까 지금 말씀하신 여러 가지 분야에 따라서는 그런 부분들이 특화돼서 발달될 수도 있겠죠.
네. 아, 네.
예, 우리가 뭐 전체적으로 우리가 다 예, 우위에 있을 건 절대로 아니고 봐서 일본이 우위에 있는 부분도 상당 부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그 부분들은 충분히 벤치마킹해서 배워야 될 것은 배워야 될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하죠.
어. 음, 음. 근데 그 장인 정신으로 그래서 가장 먼저 발달을 한 게 바로 로봇 산업이잖아요.
네, 예,
뭔가 정밀 기술. 이거는 완전 일본에 완전 잘 맞는 거.
그렇죠.
그래서 로봇 감속기, 이른바 하모닉 드라이브라고 하는 거.
예, 음, 음,
그게 이 회사의 회사 이름인데 이 산업 기술의 거의 대명사처럼 된 건데, 어, 여기서는 그냥 일본이 앞서 있다라고 일단은 인정을 하는 게 사실은 맞겠죠.
음, 그렇죠. 예. 그렇죠. 그리고 일본의 요즘에 그 쉽게 볼 수 있는 그 로봇 완구, 예, 그게 쉽게 볼 수 있어요.
예. 로봇 완구요.
예, 그 로봇 강아지.
아.
이것들을 쉽게 볼 수 있어요. 우리나라는 그렇게 쉽게 보지 못하잖아요. 소니가 만든 그 로봇 강아지가 있는데 아이보라고.
아, 그 되게 오래됐죠.
예, 되게 오래됐죠. 근데 계속 진화해가지고 그 저 소니가 만든 로봇 강아지 아이보 말고도 몇 종류가 지금 있어요.
아. 네.
그래서 그것들이 실질적으로 그냥 많이 보급되어 있어서 음, 하다, 하다 못해 그것도 이렇게, 이렇게 뭐, 뭡니까?
어.
머리 쓰다듬어 주고 그러면 뭐 재롱도 부리고 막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 많이 쌓여 있어서 로봇은 하드웨어 메커니즘이잖아요.
아, 네.
그런 부분들은 상당 부분 에, 일본이 우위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중요한 것은 거기에도 반도체는 들어갈 거고 거기에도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들어갈 테니 어, 거기서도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싸움일 텐데 에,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면 소프트웨어 분야에 진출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라는 에, 희망은 가져보죠.
그렇죠.
음,
사실 일본의 뭐 아시모라든지 이족 보행 로봇 이런 것도 뭐 세계에서 가장 빨랐고 그렇게 알고 있는데 여기도 역시 결국은 인공지능이 결합이 되고 또 반도체 기술이 또 같이 따라줘야 되는데 그 측면에서 이제 진검승부가 일어나는 거죠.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결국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하나로 돼야 되는 건데, 그 일본의 경우에는 진짜 소프트웨어 산업이 이 없다시피 하니까, 음, 그 소프트웨어 산업이 없다시피 하고 하드웨어만 쭉 앞서가다 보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결국은 하드, 지금까지는 어떤 소프트웨어에 대해서는 미국의 신세를 많이 졌을 텐데, 예, 일본 스스로가 어떤 소프트웨어 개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혁신적으로 노력하는 모습은 별로 보이지는 않는 것 같고요.
음, 음, 네. 아. 대표님 혹시 일본에서 스마트폰 메신저 뭐 쓰세요?
음. 어, 라인 쓰고 요즘 일본 사람들도 카카오 많이 써요.
어. 아, 그래요?
음.
거의 일본에서 점유율이 네이버 라인이 제일 거의 우리나라에서 카톡이 장악했듯이 장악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일본 사람들은 그게 한국의 네이버라는 회사가 만든 거다라는 걸 아, 아 그래요?
어, 라인이 뭐 거의 그쵸. 음, 음, 음. 그쵸. 모르는 사람이 많죠. 어, 일본 회사라고 아는 사람이 많죠.
그래서 성공했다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그 얘기도 했는데, 뭐 라인이 성공한 이유가 세 종류예요.
현지화 전략으로. 예. 예.
우리나라 아이티 기업들이 일본 가서 성공하려면 이 세 가지 요소를 참고해야 된다라고 저는 주장을 하는데, 세 가지 요소가 뭐냐면, 첫 번째, 어, 유능한 일본 사람들을 잔뜩 채용해야 될 것.
네. 음.
근데 그 라인이라는 회사는 본시, 에, 대한민국의 네이버 같은 성격의 에, 라이브도어라는 일본 회사가 있었어요.
네. 아, 네네네.
음, 포털 사이트.
네.
그 라이브도어에 우-, 유능한 인재들이 잔뜩 모여 있었는데 그 회사가 어려워져 가지고 네이버가 엠앤에이를 한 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 직원들이 다 몰려온 거잖아요.
음.
뭐 동경대학이다, 게이오대학이다, 와세다다 그래갖고 그런 그 브레인 집단이 모여서 예, 만들어진 것이고, 거기에 그래서 이제 일본 유수, 유능한 일본인 집단이 필요하다.
음. 네.
두 번째가 에, 한국의 어떤 코어 기술이 필요했다.
음.
소프트웨어에서.
네네네네.
그래서 원래 그 네이버 토크라는 게 있었잖아요.
네.
예, 뭐 그런 것처럼 그 코어 기술을 가지고 그것을 자기들이 토대로 해서 새로 만든 게 이제 라인이라는 거였잖아요.
음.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거 되게 중요한데, 어, 일본 사람들은 라인이 일본 회사인 줄 알았다.
네. 아하.
그러니까 일본 제품인 줄 알았다.
아하.
요 세 가지가 이제 라인의 성공 요소라고 해요. 음, 그런 거 봤을 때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것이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음. 아하.
음, 그만큼 이제 보수적이라는 얘기도 되겠죠.
음.
뭐 국산품 애용 이런 건 아니에요. 국산품 애용한다 그러면 미국 거는 왜 쓰겠어요? 그건 아니고, 음, 그건 아니고 상당히 보수적이라, 음, 자기들이 안심할 수 있는 것만 쓴다 뭐 그런.
그렇진 않고. 네.
음.
근데 카카오톡도 이제 많이 깔아서 써요?
요즘에 이제 한류붐 관련해서도 그렇고, 그래서 카카오를 쓰는 사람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네. 일본 사람들끼리도요? 아니면 뭐 한국 사람이나?
일본 사람들끼리도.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 제가 카카오 등록을 해놓으면 그게 뜨잖아요.
네.
등록돼 있으면. 뭐 상당히 많아요, 일본 사람들.
네네네네. 어.
그래도 자기들끼리도, 아, 자기들끼리도 쓰는구나. 근데 일본의 이제 젊은이들이, 젊은이들이 그 한류 붐에 대해서 아.
네.
한국에 대해서 많은 호, 호감을 가진 친구들이 많고, 한국 영화 보고, 뭐 한국 음악 듣고, 이런 애들은 이제 하나의 status 아니겠어요?
네. 네.
너 카카오 알아?
네네네.
<laughs> 뭐 이렇게 해갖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카카오도 음, 꽤 쓰는 것 같아요. 어쨌든 되게 뭐 의미 있는 숫자는 아닐 거고, 네, 라인이 뭐 구십 퍼센트 정도라고 치면, 음, 그 페이스북의 메신저 정도의 수준?
음. 네네네네.
그거보다 좀 그 밑에거나 그렇겠죠.
아. 다음번에는 우리 염종순 대표님 오셨을 때 약간 그 뭐라 해야 되나 문화 예술 산업 쪽 이야기도 들어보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음,
왜냐면 또 우리나라 요즘 케이팝이나 한류 이게 뭐 많이 뻗어나가고 예전에는 일본 문화 또 일본의 연예 산업 시장에 진출한다고 우리가 많이 표현을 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거기가 시장이 크고 인구도 많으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는 우리가 또 더 잘하고 있어서.
왜 우리나라는 발전을 했고 일본은 왜 발전을 못했을까?
예. 어.
거기에도 어, 뭡니까? 인문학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일본 사람들의 어떤 특성들, 예, 그런 것들이 그 문화산업의 발전에 예, 장애 요소가 됐다라고 저는 봐요.
어. 어.
예, 그런 부분들을 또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죠.
네, 그러게요.
음.
원래 그 아이돌 이런 문화 하면 또 일본이 더 먼저였었는데.
그렇죠. 음.
자, 오늘도 우리 이코퍼레이션닷제이피 염종순 대표 통해서 일본의 다양한 이야기를 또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도 또 기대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예, 또 특파원 취재 많이 해오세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